샬롬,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묵상하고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율법보다 높은 사랑의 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눌 때 조경범 집사님의 음성으로 말씀을 듣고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완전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원수까지 사랑으로 품는 그 사랑, 그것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었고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랑은 원수를 갚는 것을 넘어서 복수하는 것을 넘어 용서로 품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율법의 수준을 넘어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끈, 끊어지지 않는 그런 복수의 고리를 끊어내는 그런 용서입니다. 또 오늘 말씀 가운데 속옷을 가지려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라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법적인 어, 권리를 어, 뛰어넘는 관용과 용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는 자의 삶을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선을 행하며 산다는 것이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사랑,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즉 우리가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용서받은 사람, 즉 복음으로 사는 성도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모든 빚이 상, 탕감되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알수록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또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그 사랑을 원수에게까지 흘러보내야 한다라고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라는 그런 세상의 법칙을 완전히 뒤집으시면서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아닌 은혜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할 때 우리는 단지 예수님을 따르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삶의 기준으로, 원리로 적용돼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그러한 사랑을 찾아보기 힘든 세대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이 세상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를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만드는 성숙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 온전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서 온전하다라는 것은 흠이 없는 상태가 아닌 목적지에 다다르는 그런 성숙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숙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하더라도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하며 성실하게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갈 때 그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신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아, 때로는 참 아, 넘어질 때도 있지만 다시 일어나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성숙한 아, 예수님의 분량까지 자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완전한 사랑을 아, 우리의 삶에 본받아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하는 우리 복된 더세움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